자, 이 차의 다항식이 있어요. 이 차의 다항식인데 어디서 많이 본 거지? 오메가 나온 거야. 얘의 영 되는 거에 두 근이 알파 베타래. 그 알파 베타를 요 G에다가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 넣으니까 삼 알파 삼 베타가 된대. 그때 small 에이비를 구하래요. 이거는 뭐 많이 봤던 문제잖아. 일단 얘의 근이라니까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? 마이너스 일이란 거 알고 알파 베타는 일이란 것도 알고요. 얘가 특이해서 뭐라? 알파 세제곱이 베타 세제곱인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야, 베타가 알파 바란 걸 알 수 있고, 베타는 알파분의 일이고 알파 제곱이란 걸 알 수 있고, 뭐 등등등 알 수 있잖아. 우리가 아는 거. 이 중에서 뭘 쓸지를 이제 고민해야지. 자, 여기서 나는 요놈을 생각할 거예요. 왜냐하면 여기에 알파 제곱을 넣으려니까 너무 x자리에 넣기가 너무, 그래서 얘를 알파 제곱이 뭐니까 베타니까 G 베타는 삼 알파가 나오고 G 똑같이 알파는 삼 베타가 나오고, 여기서 삼의 알파가 뭔데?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, 알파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, 마이너스 베타요. 똑같이 해도 삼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고. 그러므로 얘를 잘 보면 지엑스에다가 넘기면 세 배의 일 더하기 x를 했는 거에 영 되는 거에 근이 뭔데? 알파 베타잖아. 이식. 얘가 영 되는 거에 근이 알파 베타란 걸 확인을 했으니 얘는 g의 x의 삼의 일 마이너스 x가 근이 알파 베타인 것은 여기도 근이 알파 베타잖아. 두 개 차이는 실수배니까 k배 어떻게 돼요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두고요. 그럼 얘를 다시 적으면 어, 에이엑스제곱 b의 빼기 삼 엑스 삼이니까 더하기, 야야 왜 자꾸 아까부터 계속 이게 더하기인데, 그 다음에 오 더하기 얼마? 오 더하기 삼이잖아. 오 더하기 삼이 k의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에요. 따라서 이 양쪽을 비교해 보니까 k는 얼마? 팔이 나오네. 이제 다섯 배 돼야 되니까. 따라서 a는 얼마? 역시 팔. 얘도 팔이 나와야 되잖아. 그래서 b는 오가 되네요. 이렇게 풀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다르게도 할 수 있어. 다르게도 어떻게? 얘니까 G 알파 제곱이니까 우리는 알파 삼승 베타 삼승 일이란 거 아니까 여기에 알파 제곱을, 아, 알파 제곱을 넣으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, 아, 쏘리.
알파 제곱 넣으면 알파 네 제곱 알파 제곱 더하기 일이 얼마? 삼 알파고 얘가 뭔데요? 알파가 되는 거잖아. 뭐지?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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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미안합니다. 여기는 알파 제곱을 여기 넣어야 되니까 다시요. A 알파 네 제곱 B 알파 제곱 더하기 오가 뭐야? 삼 알파고 여기가 알파와 같으니 B 알파 제곱 더하기 A 빼기 삼 알파 더하기 오는 영이에요. 마찬가지로 B 베타 제곱 더하기 A 빼기 삼 베타 더하기 오도 영이니까 결국은 얘가 의미하는 바가 어, 비엑스 제곱 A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잖아. 오케이. 근데 이 방정식 두 근이나 이 방정식 두 근은 알파 베타로 똑같으니까 얘를 양쪽을 이제 비교를 해야죠. 어, 비교를 한다면 여기가 오잖아. 그럼 저거를 다섯 배 한 거다. F를 다섯 배 한 거니까 얘가 오가 되고요. 얘도 오가 되니까 B는 오고 A는 팔이지. 그래서 B는 오, A는 팔. 이렇게 풀었대고 여기에서 요 안쪽에 있는 거를 좀 변형했다고. 변형이 안 되면 대입하는데 대입은 조금 복잡해서 이렇게 풀었다고. 그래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.